안녕하세요. 아침이 좋은 날 목요일 시작의 문을 열어봅니다. 모든 사람들의 삶에는 기적은 반드시 일어나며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도 바로 기적이라 했습니다. 하루를 살아도 이루고 싶은 꿈이 있기에 오늘 하루가 소중하기만 합니다. 소중한 오늘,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기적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주선용 시인의 꿈꾸는 사람은 기적을 만든다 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바라면 정말로 우리의 삶은 그렇게 된다. 그래서 꿈은 되도록 생생하게 꿔야 하는 것이다. 반면 꿈꾸지 않은 사람은 어떠한 기적이나 소망도 갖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는 그들의 생각대로 어떠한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다. 모든 이의 삶의 기적은 반드시 일어나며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도 바로 기적이다. 우리가 태어난 것도, 그리고 지금까지 무사히 살아가는 것도, 그리고 하루하루 밥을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모두 어쩌면 기적의 다른 이름인지 모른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폴킴이 부릅니다. 모든 날, 모든 순간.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우어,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Oh, yeah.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어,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